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이 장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의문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쓰는 대로 부패에 돌아가리라. 사람의 명과 가르침을 쫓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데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를 쫓는 것을 금하는 데는 유익이 조금도 없느니라.
아멘. 아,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어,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지 못하면은 우리는 나도 모르게 어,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아서 세상의 방식대로 세상의 것을 쫓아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이 뭡니까? 우리와 함께 하겠다는 어, 임마누엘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면은 세상 것을 굳이 따라하지 않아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어, 가장 편안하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어, 축복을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로 임마누엘을 누리면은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누리면 되느냐? 세 가지를 누리면 되는데, 첫째는 말씀을 누리면 됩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에게 늘 함께하는 증거로 뭡니까? 말씀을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에게 늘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어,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걸 체험해야 되는데, 육십육 권의 핵심은 복음과 구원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에도 뭡니까? 흑암, 공허, 혼돈 가운데 있는 어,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받을 적에 뭡니까? 어, 빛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타락하자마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복음의 말씀을 아담과 하와에게 허락하셔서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어, 또 성경에 보니까 어, 창세기 육 장에도요, 노아에게는 방주에, 어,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희생제물을 드린 유월절에, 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는 뭡니까? 임마누엘의 언약들을 뭡니까? 어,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말씀들을 뭡니까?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복음과 구원의 핵심이 뭡니까? 말씀은 복음과 이 구원이 뭡니까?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이 언약을 딱 붙잡아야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언약을 붙잡을 적에 뭡니까? 우리에게 반석 위에 또 뭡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또는 천국의 열쇠에 뭡니까? 메시지의 언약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말씀을 믿을 때 구원을 얻고 또 이 축복의 말씀을 기도로 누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어, 말씀 체질이 되어야 돼요. 말씀 중심의 체질. 두 번째는요, 신분을 누려야 됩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놀라운 신분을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냥 이건 말로만 있을 게 아니고요, 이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편안한 시간에 기도로서 최대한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성령께서도 하나님의 자녀 안에는 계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공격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기도할 수 있는 영이 있고 성령이 역사한다면은 아무도 우리를 공격하지 못합니다. 성령의 인도만 받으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어, 또 성령 충만을 얻으면은 전 세계를 살리는 증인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환경에 상관없다 이 말이에요. 이때부터 하나님 주신 주의 천사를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는 곳마다 흑암의 세력을 결박되어지고 꺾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게 되어지고요. 제자를 세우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그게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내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신분. 세 번째는요, 권세를 누려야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말씀을 누리고 신분을 누릴 때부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권세라는 건 사용해야만이 계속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앞에 거짓말하는 사단의 세력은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거짓의 아비 너희 마귀 이야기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우상의 세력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날이 갈수록 세상에는 뭡니까? 앞으로 정신 문제 해결 안 되는 질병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더 나아가 개인에게 심각한 문제가 이 나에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후대에게까지 전달되는데 해결책이 없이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적에 흑암의 세력은 무너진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영계가 혼란한 말세를 당하더라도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다면 영적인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돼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가이오 장로님같이 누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고통을 당하는 사람을 우리는 살릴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확신해야 될 게 우리는 어떤 상황도 주님과 함께라면은 이길 수 있다. 그리스도와 함께라면. 그래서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과 권세를 매일 누리면서 이 축복을 지금 어디에서? 우리의 현장에서 누려져요. 우리 교회에서도 누려지고 교회에 와서는요, 교회의 축복, 말씀의 축복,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축복을 찾아낸다면은 현장에 가서는 이게 사실적으로 뭡니까? 누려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보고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권능을 받게 되어지고 전 세계를 살릴 수 있을 만큼 증인이 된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기도를 해야 되고요. 또 기도 팀을 짜야 되고 그래가지고 도전하는 겁니다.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세상이 도무지 감당하지 못할 일들이 생깁니다. 여기서 오는 것이 담대함이요 평안이요 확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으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래서 말씀 붙잡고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붙잡고 나아갈 적에 우리의 앞걸음을 막을 자가 아무도 없는 줄 믿습니다. 어, 오늘 어, 기도 수첩 한번 보겠습니다. 단을 쌓은 아브라함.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 십팔 절에 나오는데 특히 십팔 절에 보니까요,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단을 쌓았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가정이 하나님을 섬겼는데도 처음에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어, 말씀에도 순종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 뜻에 따른다고 아브라함 자신은 생각했는데 점점 상황은 어려워졌습니다. 상황이 어려워지면은 하나님의 언약을 알고 있어도 실제로 붙잡지 못하고 놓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아브라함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상황이 어려워지니까 애굽으로 내려가고 마누라 파는 일이 생기고 참 믿음 있는 일을 하면서도요, 늘 그의 생각은 어디에 잡혀 있느냐? 미국에 잡혀 있었단 말이에요. 그 이제 이 가나안 땅에 뭡니까? 이민 왔다는데 잡혀 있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했던 아브라함이 놓친 것이 무엇입니까? 불신앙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불신앙 뒤에 따라오는 게 나중에는 영적 문제입니다. 아브라함은 문제만 생기면은 나도 모르게 늘 단을 쌓으면서도요, 불신앙부터 먼저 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줄 알았지만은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앙인 거예요. 불신앙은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내 생각이 앞서는 걸 보고 불신앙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다 믿음 있다고 하는데 아브라함과 같은 불신앙은 어떻냐? 자기는 하나님 제일 잘 섬기고 기도하고 이런다는데요, 정작 말씀 중심으로 가는 게 아니고 내 생각, 내 기준, 이게 더 앞서는 거예요. 나의 생각이 말씀보다 앞서면 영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아진다. 이 영적인 문제는 삶을 실패하게 하는 사단의 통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불신앙을 버리고 사단의 통로의 영적 문제를 찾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은 영적 문제가 있습니다. 나의 영적 문제가 뭔지 그걸 찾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요, 불신앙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고 갈 수 있도록 우리는 이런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단을 쌓은 아브라함의 결단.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왔는데 먹을 것이 없었고 기근이 들었습니다.
또한 조카 롯 때문에 가정 안에서 뭡니까? 갈등이 막 생겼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려움이 어, 왜 오는 줄도 몰랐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자기가 잘한다고 착각하는 사람은요, 어려움이 자꾸 올 적에는요, 어려움이 왜 오는 줄 잘 모릅니다. 또한 하나님의 언약도 실제로 붙잡지 못한단 말이에요. 단을 열심히 쌓는데도 진짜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데 아까 말해 자꾸 자기 생각과 기준을 가지고 밀어붙일 생각만 하고 그거 응답받을 생각만 하지 하나님의 인도받을 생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영적인 깨달음을 가질 생각을 안 한단 말이에요. 영적 문제라는 건 내가 자꾸 영적인 깨달음을 자꾸 가지면서 그게 누려져야 영적 문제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 할 적에 일어나는 문제입니다. 아브라함은요, 자신의 생각으로 안 되는 것을 늦게나마 깨닫고요, 언약을 회복하여 하나님 앞에 본격적인 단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영적 문제가 치유되고 불신앙이 치유되고 하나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날요, 교회에 오는 사람이 영적 문제가 많습니다. 그건 왜 그렇습니까? 다른 데 다 돌아다니다가 안 될, 안 되면 그때 오거든요. 그래서 영적 문제 많은 것도 있지만요. 또 하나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 이외로 보면요, 사실은 뭐 심각한 거는 뭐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 더 심각한데도 불구하고 드러난 거를 보면요, 교회에 있는 사람이 훨씬 영적 문제가 더 많습니다. 왜 그런 줄 압니까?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면 전부 자기 기준입니다. 자기의, 자기 기준, 자기 계획, 자기 경험 이런 거 가지고 밀어붙이려고 하고요. 자기한테 유익한 거 이런 거 가지고 껍데기 붙잡고 자꾸 가려한단 말이에요. 정말 우리는 다 내려놔야 돼요. 명예도 내려놨고 세상도 다 내려놨고 오직 나의 힘은 오늘 찬양가 그리스도 하나님이 나의 힘이지 다른 게 내 힘이 되는 게 아니라. 세 번째, 하나님이 주신 약속과 응답. 하나님은 우리가 크고 많은 걸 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그렇지 않으면은 누구 앞에 서 있느냐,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무엇이 나를 지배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언약을 붙잡고 믿음을 회복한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산에 올랐을 때 하나님이 미리 수양을 준비해 주실 것을 알았다. 벌써요, 이제 모리아 산에 올라갈 때는요, 믿음이 이제 불신앙하지 않고 벌써요, 이게 들어갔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이 들어갔고요. 벌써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모든 것을 준비하신 하나님이 들어갔습니다. 어, 하나님의 언약 앞에 뭡니까? 믿음을 선택한 아브라함은 이게 이제 믿음의 조상이 됐잖아요. 이 아브라함 때문에요, 후손 대대로 축복을 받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언약은 아브라함의 후대를 통해서 성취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의 생각 속에 불신앙이나 고민이 있다면은 모든 생각을 정지시키고 모든 계산, 모든 불신앙, 모든 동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정지시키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이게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전 성도인들이 이 정시기도 시간, 또 무시기도 시간, 이십사 시 기도를 회복하는 역사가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다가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정말 우리 교회의 예배를 통해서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가 회복되어지고, 그래서 나의 말씀, 나의 기도, 나의 전도를 찾고 평생 응답을 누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또 이 축복, 이 응답을 누리는 렘넌트 제자들, 산업인 제자들, 정말로 중간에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참된 리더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어, 이들을 중심으로 기도조를 짜고 기도팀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어, 팀 사역을 하고 팀 사역 전도를 일으키고, 그래서 오 대 현장을 살리는 그런 귀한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고, 우리 군문에 있는 분, 또 우리 어려움 당하는 분, 우리 민 목사님 사역을 마무리하고 오셨는데 그곳에 계속해서 큰 백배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오늘 또 수요 예배를 위하여, 그리고 연말에 앞으로 우리 전도 기획을 위해서 내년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우리가 늘 아브라함처럼